봉준호 감독님의 영향력이 있기 때문이고요. 이것이 한국 콘텐츠의 경쟁력이고 힘이라고 생각합니다.
베이징의 한 영화관, 스무 명 안팎의 관객들이 상영관에 앉아 있습니다. 이들이 기다리는 건 봉준호 감독의 오 년 만의 신작인 에스에프 영화 미키 십칠입니다. 중국의 비공식적 한류 제한 조치인 이른바 한한령 이후 중국 상업영화관에 한국 영화가 개봉된 건 이천이십일 년 오문희 이후 사 년 만입니다.
一是因为导演，因为奉俊昊导演之前拍的很多片子都是比较有呃口碑比较好嘛，之前看过几部。
因为之前看过奉俊昊导演的《寄生虫》，然后觉得挺喜欢的，所以这一次也想来看一下。
현재 미키 십칠은 약 이십이억 원의 흥행 수익을 거두고 있습니다. 중국 박스오피스 순위에서도 톱텐 안에 드는 등 최근 개봉한 할리우드 영화 두 편이 이십 위권에 머무는 것과 대조적입니다. 전문가들은 최근 미국의 대중 관세 전쟁으로 반미 움직임까지 나타나고 있는데 미국 자본으로 제작된 한국 감독의 영화가 상영되는 건 이례적이라고 말합니다.
봉준호 감독님의 영향력이 있기 때문이고요. 이것이 한국 콘텐츠의 경쟁력이고 힘이라고 생각합니다.
일각에선 한중 관계 개선 분위기와 함께 한한령 해제의 신호탄이 될 수 있다는 기대감도 나타나고 있습니다.